재고자산이 재무상태표에 어떻게 계상되는지 순서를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면 여기 본사가 있어요, 여러분. 본사 직원들이, 본사에 있는 회계 직원이 뭐 할까요? 재고자산이 들어올 때마다, 판매될 때마다 기록을 할 거라고요. 본사 나름대로 장부상 재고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여러분, 거기 계속기록법이라고 나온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고요. 본사 직원은 메일로만 재고자산을 확인할 거라고요. 자기끼리 장부로 막 기록해 놓는다고. 그리고 나서 뭐해요? 무슨 이벤트를 벌일까? 여러분, 12월 30일이 되면 회계감사를 안 받는 회사들도 본사 직원이 창고에 내려간다고요. 가서 세봐야 돼요. 진짜 내 장부상 재고, 내가 메일로 확인한 재고랑 창고에 남아있는 기말 재고자산 숫자가 맞는지 확인해봐야 된다고. 이걸 뭐라고 그래요? 창고상 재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기말 시점에 창고에 존재하는 재고를 우리가 가서 확인해 본다고요. 요거 두 개가 일반적으로 같을까요? 틀릴까요? 정말 슬프지만 일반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두 개가 일반적으로 안 같아. 뭐 때문에 차이가 나냐면 내일 배울 거지만 감모 때문에 차이가 나요. 재고자산이 없다고. 내 장부상에 있었던 재고 수량보다 실제 창고 가면 없어요. 없어지는 것들이 있다고. 그 이유는 나중에 얘기할게요. 지금 얘기할 게 아니니까. 없다고. 그럼 실제 기말에 창고에 있는 재고로 장부상 재고에서 내가 메일로 왔다 갔다 한 재고에서 실제 창고에 있는 기말 재고자산이 기말 재고자산으로 재고자산 수량이 바뀌어 있겠지. 금액이 바뀌어 있을 거라고. 따라오시죠? 장부로 내가 메일로만 확인하다가 창고 가서 봤기 때문에 창고에 있는 기말 재고자산으로 재고자산을 바꿔놨을 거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얘만 빼주면 되거든요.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요 금액이 바로 그냥 요 금액이 재무상태표에 꽂히는 기말 재고가 될 거야? 요 금액이 재무상태표에 꽂히는 기말 재고가 될까요? 창고에 있는 재고가 기말 재무상태표에 꽂히는 재고가 될까 바로? 그렇지가 않다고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저희 같은 재고자산 회계사들이 재고자산 실사를 가면 종이를 뭘 들고 가냐면 요걸 들고 간다고. 요걸 들고 가고 요걸 확인해봐. 두 개가 차이가 난다고요. 근데 요거 말고도 또 차이가 나는 것들이 있어. 요거 때문에 차이가 나야 되는데 또 차이가 나는 것들이 있다고. 그래서 아이 과장님 어떻게 된 거예요? 주신 거랑 창고에 있는 거랑 안 맞잖아요. 뭐가 맞아요? 차이 좀 확인해 주세요 그런다고요. 그럼 회사 담당자들이 차이를 확인해서 왜 차이가 나는지 이유를 밝혀서 저한테 갖다 준다고요. 그게 우리가 지금부터 할 거예요.
여기 있는 애들 다 봐봐. 지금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디서 시작을 해? 스타팅을? 스타트를 어디서 해요? 스타트. 창고에 있는 재고에서 한다고요. 근데 아시겠지만 창고에 있는 재고 중에서 내 재고가 맞는 게 있고 내 재고가 아닌 게 있어요. 창고에 있으면서 내 재고인 애들은 얘네는 어떻게 해줘야 돼? 창고에 있대. 그리고 내 재고가 맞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아, 얘는 아무런 고려사항이 없죠. 왜? 창고에 있는 재고가 지금 창고에 실제 존재하는 재고가 재무상태표상 재고로 가야 되는데 창고에도 있고 내 재고도 맞다니까 얘는 고려할 게 없다고요. 근데 창고에 있는데 내 재고가 아닌 게 있어. 어떤 게 그럴까? 뒤에서 또 얘기하겠지만 창고에 있는데 내 재고가 아닌 게 있어. 뭐냐면 고객한테 1+1으로 팔았는데 고객이 하나만 일단 우선 갖고 간대. 돈은 다 냈는데 나중에 하나는 또 와서 그때 찾아가겠대. 1+1으로 팔았다고요. 근데 고객이 일단 하나만 먼저 가져갔어. 하나는 내 창고에 있다고. 누구 거예요? 고객 거지 내 게 아니라고요. 이런 것들은 창고에 있어도 내 재고에서 빼줘야 돼. 이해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 창고상 재고에서 차감해줘야 된다고. 이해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그럼 또 우리 또 뭐도 있을까? 이거 말고도 추가로 창고에는 없지만 요게 내 재고인 게 있고요. 요게 내 재고가 아닌 게 있다고. 여러분 충격적인 얘기인데 그 다음 장 가면 나와요. 그죠? 요런 게 있다고. 그럼 창고에 없는데 내 재고인 건 뭘까? 뒤에서 배우겠지만 내가 물건을 이미 구매했어. 선적지 인도 조건을 구매했대. 근데 12월 30일자로 아직 창고에 못 들어오고 바다에 있대. 오고 있는 중이래요. 이거 누구 거야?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구입했으면 내 거라고요. 아직 도착만 못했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요? 요건 내 거기 때문에 창고 재고에서 가산해 주셔야 된다고요. 따라오시겠죠? 창고에도 없고 내 것도 아니래. 아무 고려사항이 없겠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요 네 가지 사항들을 고려해서 실제 기말 재고 자산에서, 실제 창고에 있는 재고 자산에서 요 네 가지를 고려해서 재무상태표에 들어갈 재고 자산을 확인해야 되는데 요 과정을 뭐라고 그래요? 요 과정을 재고자산 조정이라고 합니다. 재고자산을 조정해 준다고 해요. 일단 우리가 어디서 시작해? 12월 30일 날 창고에 있는 재고자산을 확인한 다음에 여기서 내 거인 거, 내 거 아닌 거 고려해서 추가로 고려해서 재무상태표에 기재를 해줘야 된다고요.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걸 뭐라고? 재고자산 조정이라고 하고, 실제로 실무 담당자들이 기말에 창고를 확인한 다음에 차이가 나는 금액들을 조정해서 회계사들한테 보여준다고. 이해하실 수 있겠지? 여기까지요.